로그 2의 1, 로그 2분의 1이 정답입니다. 자, 다음 급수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어. 자, 급수의 합은 우리가 부분합의 극한으로 구하는 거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로그 k의 10 마이너스 로그 k 플러스 1의 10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근데 얘는 밑이 k고 얘는 k 플러스 1이니까 우리가 밑을 통일시키기 위해서 로그의 성질에서 밑과 지수를 바꿀 거야. 그러면 밑과 지수로 바꾸면 역수관계 있지? 그래서 로그 10의 k분의 1 마이너스 로그 10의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지. 근데 밑이 10인 로그는 상용 로그니까 10을 생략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10을 생략. 되니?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1부터 n까지 싹 대입을 해주면 k가 1일 때 로그 1분의 1 아니죠. 이거 잘못 쓴 것 같은데? 2지. K가 1이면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안 되겠네. 그지? K가 2일 때부터 2분의 1 마이너스 로그 3분의 1. 3 넣어주면 로그 3분의 1 마이너스 로그 4분의 1. 쭉쭉쭉 해가지고 로그 n분의 1 마이너스 로그 n 플러스 1분의 1 해주면 마플 마플 사라지면서 남는 게 얘랑 얘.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분모가 로그 10의 n 플러스 1이기 때문에 분모가 무한대로 가서 무한대분의 1, 0으로 간다 이 말이지. 그래서 결국엔 남는 건 이 맨 앞에 있는 얘만 남는다라는 거야. 얘만. 그래서 극한값은 로그 2분의 1이다. 급수의 합은 로그 2분의 1이다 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죠.